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감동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laughs> 찍죠? <laughs> 죄송합니다. 어, 요즘에 좀 뭐 레슨도 많이 하고 있고요. 어, 레슨 영상들은 뭐 제가 워낙 이렇게 많이 올려놨어가지고 딱히 뭐 이렇게 업데이트는 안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이런 핵심만 아시는 게 좋지 이렇게 막 쓸데없는 말 제가 많이 해봤자 제 영업밖에 안 되고, 여러분들 또 유튜브 보고 진지하게 또 공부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분들한테 괜히 쓸데없는 혼동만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노래가 정말 느시려면 아시다시피 어, 이런 지식들을 쌓는 것보다 한 번의 연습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굳이 막 이렇게 어, 쓸데없는 영상을 잘 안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요즘에는 또 어떻게 지냈냐면은 그냥, 아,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laughs> 찍어서 어, 레슨 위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요즘엔 또 이렇게 아프리카 비제이 분들도 많이 오시고, 뭐 최근에 또 뭐 남순님 방송 뭐 이렇게 경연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오시고 또 방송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뮤지컬 배우들도 많이 오시고 그냥 레슨하고 지내고 있어요. 음, 저는 막 유튜브로 제 인기를 얻고 막 이런 거는 관심이 없고, 그분들 정말 프로로 하시는 분들이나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본인 실력을 정말 이렇게 제가 늘려드려가지고, 그냥 저는 이거 오랫동안 하고 싶기 때문에 트레이너를 어, 그냥 그분들이 입소문 내주시고 이런 거에 좀 보람을 느끼는 편이어가지고 그런 걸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른 거는 뭐 없고 그냥 뭐 간만에 어떻게 지내나 이렇게 영상을 좀 찍어서 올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또 어, 트로트 가수분들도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그런 분들도 좀 이렇게 봐드리고 있고, 그냥 저는 그래요. 요즘 감사한 게 어, 제가 이렇게 솔직히 노래도 독학으로 이렇게 올라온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뭐 백이나 뭐 이런 거 없다 보니까 <laughs> 제 유튜브를 보고 찾아주시는 프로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릴 뿐이고, 그분들로 인해 또 제 커리어도 올라가고 너무 감사하게 지내고 있어요. 어, 뭐 이렇게 아무래도 제가 누굴 가르쳤다, 누굴 가르쳤다 하면 트레이너 입장에서는 보여지는 게 아무래도 크다 보니까 좋겠지만, 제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획사 누굴 가르쳤다, 가르쳤다 하는 게 인맥들을 통해 가지고도 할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원래는. 근데 그런 거 말고 정말 유튜브 보고 오시는 가수분들, 이런 분들이 있을 때 정말 보람을 느끼거든요. 정말 프로 활동하시는 분들.
그래서 더더욱 그분들 누구 가르친다 누구 가르친다 이렇게 말을 못해요 저는. 왜냐면 그분들의 정말 잘 되길 바라기 때문에. 근데 활동하는 분들 제가 누구 가르쳤다 가르쳤다 하면은 그분들 커리어에 뭔가 어디 가서 얘기하기가 좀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지금 활동하시는 분인데 아, 나 뭐 노래 배우고 있다, 이게 좀 약간 껄끄러울 수 있거든요. 네, 굳이 제가 말하는 건 의미가 없고 어쨌든 그분들 다 잘 됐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또 학생분들 취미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는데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조금 안타까울 때가 있죠. 아무래도 레슨할 때 어, 음정박자 이런 거 또 기본적으로 안 돼 있는데 그런 분들 오시면은 대부분 노래를 많이 안 불러보신 분들이 많이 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들이 이제 오면은 당연히 이건 발성이고 뭐고 가르쳐 주기 전에 노래를 좀 많이 불러봐서 이렇게 제가 시켜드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음정 박자도 못 맞추고 그러는데 뭐 이거 피아노로 친다고 맞춰지는 게 아니거든요. 감각을 길러야 되지. 근데 이제 그런 분들 오시면은 가끔 가다가 노래만 알려주니까 이게 좀 뭐 문제가 있나, 잘못 가르쳐주나 이럴 때도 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은. 근데 소리도 뭐 이렇게밖에 못 내는데 노래를 좀 이렇게 크게 부르고 약간 이런 단계인데 발성을 안 알려준다고 이렇게 문제 삼는 분들도 가끔 있어요. 근데 뭐가 어쩔 수 없는 거 그건 본인들 그릇이라서. 어, 유튜브에 제 영상 좀 자주 올려야 되는데 <laughs> 죄송해요. 이렇게. 근데 발성 영상이나 이런 거 딱히 아무리 이렇게 뭐 발달한다고 해도 의미 없는 것 같아요. 기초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기초가 돼야 결국엔 된다는 거를 아직도 맞는 것 같아요. 가수분들 오셔도 안 돼, 안 됐던 거 이렇게 저한테 말씀하시면 제가 기초 일 번부터 알려드리는데 그 기초를 얼마큼 잘 또, 어, 배웠냐에 따라서 노래가 또 그분들도 확 달라져요. 실제로 프로분들이 더 많이 느껴요. 기초가 중요하다라는 거를. 그분들도 처음에는 불신을 갖고 오셨다가도, 왜냐면은 딴 데 한 몇 군데 갔다 오셨거든. 가수분들도 불신 갖고 오셨더라도 제가 기초 알려드리고 잡히면은 아, 이렇게 간단한 걸로 이게 된단 말이에요 라는 말이 진짜 나와요, 실제로. 여러분들도 그걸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화려한 거에 너무 현혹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기초에 좀 매진해가지고 노래 연습도 많이 하시고, 어, 그리고 요즘에는 또 제 제자가 또 소모임 이런 데서 버스킹 모임 같은 거 해가지고 일반인들 대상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팔십 명 정도 모여있는데 그, 그분들 대상으로도 또 이렇게 레슨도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활동도 하고 있고, 이제 승우라는 친구가 제 첫 제자라고 했던 <laughs> 그 승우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재밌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뭐 또 활동적으로 좋은 소식이 있으면 제가, 어, 또 좋은 소식 전해드릴게요. 그다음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어, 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아시다시피 제가 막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발성적으로 말해봤자 의미 없고 기초적인 거 연습하시는 게 답이에요. 허밍 영상 올려놨잖아요. 막말로 말할 때 아 이것만 지키셔도 어느 정도 진짜 돼요. 근데 맨날 발성 연습 뭐 감 잡고 뭐 뒤로 올리 의미 없어요.
의미 없고, 소리를 내가 올바르게 목의 힘을 올바르게 쓰는 방법 이런 것만 터득하셔도, 말할 때 습관만 잘 들이셔도 노래가 정말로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기초적인 거를 좀 많이 연습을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단체 레슨 같은 것도 열게 되면은 제가 공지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학생이 너무 많이 차 있어가지고 제가 단체 레슨을 하고 싶어도 못 하고 있어요. 어, 좀 조금 비면은 제가 또 단체 레슨 같은 거 열어가지고 여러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도 또 열심히 연습해야 되고 요즘에 또 바빠갖고 <laughs> 연습도 좀 솔직히 좀 게을러져가지고 반성하고 있어요. 저도 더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